네, 안녕하십니까. 잡아잡아입니다. 민트바다낚시터. 저희가 구독자가 없습니다. 없어서 새로운 이벤트로 뭘 준비했느냐, 제가 잡은 물고기로 무게를 맞추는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이 올라올 겁니다. 무게를 맞추는 이런 이벤트인데 자세한 내용은 낚시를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 한 마리 한 마리 싸움인데 한 마리를 잡아서 무게를 측정한 다음에 그거를 조사님들이 댓글로 맞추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벤트를 가지는 그런 이벤트인데, 거기 상품이 딱 하나 있어요. 무료 입어권. 근데 무료 입어권이 한 장이냐, 매주 한 장씩인데 정답자가 안 나오면 다음 줄로 이어되면은 두 장이 되고, 또 안 나온다 그럼 또 세 장이 되고, 계속 묶고 더블로 가는 거죠. 그러면은 4장쯤 됐을 때는 아마 불튀기는 댓글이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낚시 시간을 저희가 딱 1시간만 할 겁니다. 1시간. 뭐 연장하면 2시간, 2시간 해서 고기를 잡으면 그걸로 측정을 하고, 민트에 나오는 무조건 나오는 어종에 불문하고 다 잡습니다. 잡고, 중요한 건 못 잡으면 <laughs> 좀 비굴하지만 분양을 받아서 그 고기를 키로를 잴 겁니다. 자, 근데 저 혼자 하긴 너무 무리여서 한 명의 조사님을 모시고, 예, 같이 하겠습니다. 저기요. 네, 빨리 나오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기요입니다.
저는 <laughs> 저기요가 아니고, 예, 이름은 전태공 83이고, 만정 카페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주로 가는 낚시터가 B, 네. <laughs> 여기 민트니까 민트에서 활약을 좀, 오늘 고기를 꼭 잡아야 돼. 한 마리라도. 둘 중에 아무래도 한 마리 잡아야지 끝나요, 게임이.
안 되면 열심히 분양이라도 받아보겠습니다.
그런 취지면 괜찮죠. 빨리 낚시하시죠. 예, 빨리, 빨리 찍읍시다. 빨리. 자, 미끼는 뭘 사용하실 거예요?
미끼는 지세입니다.
저는 지렁이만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지렁이.
그럼 저도 지렁이
자, 이제 낚시를 시작할 건데요. 여기는 선라인이고, 섬에서 3번, 4번 가두리 중간은 아니지만 4번에 가까운 자리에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심 얼마 주셨나요, 태공씨는?
2.5 줬습니다.
2.5요? 저는 2m요. 자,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잡아야 돼.
One hand casting! 잘 안되네.
찌를 너무 예민하게 찌가 안 떠. NG인데? <laughs> 자, 여기서 팁을 드리면, 저희가 산 저울이 5kg짜리 저울이에요. 급하게 준비하다 보니까 뭐 10kg짜리는 뭐 5g 단위로 측정되고 막 이런 거 있어가지고 급하게 준비해서 5kg짜리인데 마지막 단위가 2g이에요. 2g. 그러니까 예를 들어 고기의 무게를 맞출 때 10kg 이하인데 976이다 그러면은 그게 정답인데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976을. 근데 단위 안 나와요.
977 나올 수 있나요?
다 짝수로 나와요. 마지막 단위 다 짝수로 나오고 2월이 되고,
민트에 지금 들어가 있는 민어가 몇 킬로급인가요?
8kg짜리 나오면은 민어 잘라야 돼요.
<laughs> 잘라가지고 측정해야 돼요. 저희는 민어 못 잡아요. 그런 어복은 절대 없어요. 자, 오늘 월요일이고요. 예, 매주 월요일마다 촬영을 하고, 그리고 월요일인데 오늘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오늘 6번 가두리에서 50마리, 60마리가 4시 반부터 4시 반부터 지금까지 나오고 있는데, 저기에서 하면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사님들이 너무 많고 저희는 그냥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지금 저기서는 전쟁 났어요, 전쟁. 막 흐르면 입질이 막 와요 지금. 근데 저희는 한 마리만 잡으면 되니까. 해먹고 싶냐?
네.
잡어 그러면.
한 마리만 잡게 해주세요.
잡아서 먹으면 되지.
잡어해, 잡어, 잡어.
예. <laughs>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 만정 민트 카페에 게시물이 올라올 때 저희 영상이 같이 올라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댓글을 달면 아무래도 남들보다 좀 늦겠죠. 원본을 올릴 때는 유튜브에다가 먼저 올려요. 저희가 유튜브에 올린 거를 그 링크를 잡아서 카페에다 등록시키기 때문에 아무래도 구독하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은 먼저 영상을 보시고 공지가 올라오면 바로 댓글을 달 수 있어요.
예전에 닉네임 잠깐 바꾼 적 있지 않으신가요?
목장갑이라고 <laughs> 목장갑이라도 알고 목장갑이라도 알고 계시는 분들 계시는데 원래 닉네임이 잡어예요. 잡어. 잡고기의 잡어가 아니라, 예, 고기를 잡는다의 잡어입니다. 다들 속으로 생각하시겠지. 쟨 잡어야. 예.
그러면 오늘 좀 잡어. 근데 혹시 저 먼저 잡으면 무슨 상품 같은 거 있나요?
안 좋네. 먼저 잡으면 제가 축하해드리죠. 자, 여기서 30분을 해보고 저희가 1시간 하는데 도무지 입질이 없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 그러면 방갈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월요일인데 이렇게 주말 같아요 이게 오늘. 자, 벌써 낚시 시작한 지 자, 지금 10시고 시작한 지 약 10분 됐거든요. 10분? 10시입니다. 10시. 자, 11시까지 해보고 10분만 더 연장해서 11시 반 거기까지 딱 한 마리. 그 전에 나오면 빨리 끝나요. 예, 편집을 짧게 해서 딱 알찬 내용만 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하면 저쪽에서 고기 나오고 있는 소리가 들려. 하나 뭐 소개해 드릴 거 있으면은, 지금 민트에는 방류 어종이 우럭과 도다리, 범바리가 소량 들어갔고, 돌돔, 농어가 있는지 없는지 사실 이렇게 농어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돗돔, 참돔, 민어, 민어가 8개. 한 다음 주 이 방송이 나갈 때쯤에 아마 다른 어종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마 다음 주에 또 신규 어종이 들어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가 첫 방송에 나가고 흥행이 좋으면 분명히 민트 관계자분께서 좀 많이 협조를 해주고 이 시즌 2021년이 시즌이 끝날 때까지 아마 계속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촬영하는 것도 솔직히 쉽지는 않아요. 예, 말하는 것도 쉽지도 않고 또 이렇게 카메라 두 분이 들고 계시고 자, 오늘 나올 고기가 과연 무슨 고기가 나올지. 저 지금 냉동소 하나 껴놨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바에는 돗돔이 제일 먼저 나올 것 같고, 또 아니면 참돔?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나올 것 같아요. 이게 키로수가 넘어가면은 네 자리를 맞춰야 되니까 아무래도 정답자가 나오기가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이게 사이즈가 얼마나 될지도 참 궁금하고, 근데 일단 고기를 못 잡고 있습니다. 입질 왔다, 입질. 입질 왔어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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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이 입질. 입질이 입질. 한 마리 잡으면 끝나는데 방갈로 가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들어갔는데 먹질 않아요 지금. 올라온다, 올라온다. 왜 올라와, 왜 올라와, 왜 올라와. 야, 아, 뱉었다. 아, 다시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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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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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현재 무입질이고요. 입질 한번 왔다가 갔습니다. 바로. 솔직히 널 부른 건 내가 못 잡을 거야 널 부른 건데 <laughs> 너라도 좀 잡아라 제발. 어?
전 딴 거보다 촬영 끝나고 피디님 이거 어떻게 살리실지가 너무 궁금해요.
아, 어떻게 살릴지 영상을.
<laughs>
자, 이거 한번 더 던지고 안 나오면 방가로 옮기겠습니다. 자, 가두리 한번 던져볼게요. 가두리에 찌 날릴 수도 있어요. 걸렸어. 아, 방가로로 가시죠. <laughs> 이거 이렇게 살살살 스냅을 줘서 목줄에 약간 스크래치가 가게 한 다음에 찌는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터졌어요. 찌까지. 방가로 라인으로 왔습니다. 아, 28번 방가로고요. 섬에서 입질 한 번 받고, 채비 더 터지고, 그래서 한 10분 까먹고 채비 다시 하고 한 5분 까먹고 지금 방가로 왔는데 28번 방가로고, 또 민트는 또 방가로 아닙니까? 예, 한 마리 잡기 위해서는 방가로 앞치기가 정답인 것 같아서, 예, 방가로로 왔습니다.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원래 카메라 키면은 고기를 잘 못 잡아요. 솔직히 저희가 오후 한 4시, 5시, 5시 정도 와갖고 한 몇 마리 잡아놨어요. 잡아놨는데 카메라 키니까 안 나오네요.
근데 저 모자이크 해주시면 안 돼요?
왜?
주변 사람들한테 낚시 엄청 잘한다고 뻥치고 다녔는데
<laughs> 야, 우리 의자가 있는데 왜 우리 쪼그려서 앉아 낚시를 하냐?
옛날부터 뭐든 쪼그리면 잘 되더라고.
왜 내 찌는 왔다 갔다 하지?
찌만 쏙 들어가면 다 좋은데.
사실은 밥을 먹고 찍으려 했는데 태공이가 8시 반에 오는 바람에 밥 먹는 타임을 놓쳐가지고.
사실은 저는 삼겹살 먹여준다고 해서 온 거예요.
삼겹살.
입질!
입질!
아, 뱉었어요. 아, 참돔이 집착이 강해요. 그쵸? 입질 아주 물고 있습니다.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오오오.
물고 있어요. 물고 있어요.
히트! 아, 빠졌어.
아,
아, 진짜. 이 말씀을 안 드렸구나. 자, 이 영상에 고기를 잡았을 때 그 원본 자체는 그 다음날 댓글을 다 다신 다음에 어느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다음날이나 아니면은 뭐 오전 10시 올렸으면은 저녁에 정답 영상이 따로 올라갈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 우리가 저울을 잴 때 그 영상만 모자이크 처리해서 올라갈 거예요. 고기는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원본 영상 그대로 다시 정답자 발표할 때 그 영상이 올라가니까 그 원본 영상을 보시고 정답 확인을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살짝 건들고 하냐 왜? 아, 이런 낚시 못한 사람은 낙인되는데. 니 아까 밥 먹는 시간 어쩌고 왜 고기들이 다 입질 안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밥 먹는 시간에 찍어야 된다고요. 밥 먹는 시간에.
너 밥 먹고 너 디저트 안 먹어? 뭐 마카롱 주고 먹어 안 먹어?
아니, 밥 먹고 나서 디저트를 3시간 후에 먹냐고요.
아니, 저는 입질이 아닌 것 같아요 저거.
그거 아세요?
뭐
지렁이가 싱싱하면 지렁이도 헤엄치는 거? 그냥 그것 때문에 찌가 움직일 수도 있어요.
나 냉동새우인데? 지금 11시 8분이네요. 11시 8분. 22분 남았습니다. 22분. 저 22분 동안 못 잡으면 고기를 <laughs> 분양 받아야 됩니다.
가서 분양받아 오는 거예요?
네. 파이프 근처 캐스팅.
고기 못 잡으니까 컨텐츠 바꿔요.
뭘로 바꿔?
어디서 오셨어요? 이런 거 해가지고 처음 보는 조사님과 낚시 대결을 하구만.
지금 나 말고 너도 잡아야 되는 상황이야. 어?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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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아, 아, 아,
버저비터네. 어쩐지 아까 저기서 치고 싶더라.
아, 드디어 끝나는구나. 자, 고기 나왔습니다. 참돔, 참돔, 참돔. 드롭봉, 아, 뜰채. 아, 제작비가 없어.
할 필요 없어요.
으차! 잠깐, 잠깐. <laughs> 참돔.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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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드디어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요. 자, 드디어 참돔이 나왔어요. 자, 시간. 11시 16분. 11시 16분. 아, 24분 남겨놓고, 맞죠? 24분 남겨놓은 거. 아니, 14분 남겨놨네. 낚싯대 걷어. 너무 낚시하지 마. 이제 끝났어. <laughs> 자, 참돔 한 마리 잡았습니다. 참돔. 자, 이쁩니다. 아, 이 참돔이 지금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예. 얼마가 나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구람수를 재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구람수는 모자이크 처리될 겁니다. 자, 참돔을 잡았습니다. 참돔을. 이거 급하게 산 거고요. 단위는 2g짜리 2g. 이건 다이소에서 샀고요. 3,000원 주고. 아, 용기.
됐고, 자, 테스트로 콜라 먹던 거. 단위가 다 2g, 자, 짝수로 끝나요. 자, 어차피 지금 영상은 원본이 올라가는 거니까, 자, 올려놓고, 자, 어차피 지금은 저희는 볼 수 있어요. 근데 지금은 모자이크 나올 겁니다. 아마 모자이크가. 잠깐만요. 자, 참돔. 자, 왔다 갔다 하는데, 예, 3, 2, 1, 땡! 자, 또 움직이네. 아, 자, 움직이죠, 움직여. 바닥 데크 움직이면은. 자, 3, 2, 1. 자, 알아서 이거 자막 처리 해주시고, 삐 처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참돔 풀어주나요?
방생해야죠. 자, 15분 남겨놓고, 약 15분 남겨놓고, 예, 잡았습니다. 한 마리. 한 마리 잡았어요. 참돔 잡았어요. 예, 무게 측정했고요. 무게 측정했고, 자, 이 고기는 방생. 누가 잡아서 재보세요. <laughs> 자, 방류하겠습니다. 안녕.
잘 가라. 다음엔 내 것도 먹어주고.
11시 20분, 11시 20분. 예, 측정하고 11시 20분입니다. 11시 20분. 약 1시간 저희가 20분 낚시했고요. 20분에서 예, 참돔 한 수 잡아서 다행히 1회 촬영 때 참돔이 나와줘서 귀한 참돔. 고생 많았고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거 없잖아.
네.
예. <laughs> 다음 주에는 꼭 잡도록, 나 말고 잡도록.
네.
정답자 나오신 분은 모르겠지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단위는 0에서 2, 4, 6, 8로 나옵니다. 예, 마지막 단위 홀수 단위 아니에요. 참고하시고, 첫 방송이었는데 되게 미미하고 제가 좀 오늘 간만에 촬영해서 말도 서툴고 좀 약간 좀 그랬어요. 예. 다음 촬영 때는 좀 더 구성지게 만들어서 좋은 이 컨텐츠가 계속 이어지도록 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도 올 거죠?
네.
네, 뭐라 좀 얘기 좀 해요.
다음 주에 봬요.
네, 그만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말만 나가도 방송 길겠네.
야, 나 이거 10분 넘어. 그냥 이제 다 자르자, 나.
그러니까.
고기 없다는데.
그리고 밥 먹는 시간 다 지나가지고 <laughs> 걔네한테.
아, 이거는 저 후식이야.
아니, 우리도 생각을 해봐요. 12시 지나가지고 갑자기 뜬금없이 야, 너 족발 먹을래? 그럼 먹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아니지, 야, 점심 맛있게 먹고, 나 마카롱 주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
아니, 저녁에
먹을 거 아니야.
<laughs> 마카롱 먹을 거 안 먹을 거.
이게 마카롱이에요, 저게?
그 들이 괜찮다.
어?
그러니까 니네가 그렇게 하라고 아, 니네 지금 오디오가 너무 비어.
<laughs>
오디오가.
편집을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내가 궁금하다니까요. 이거 어떻게 살릴까?